자, 일 다시 삼 부가의문문 일 번. 자, 부가의문문의 기본형에 대해서 배우, 뭐, 봐볼 텐데요. 부가의문문이라고 하는 거는 뒤쪽에다 이제 덧붙여가지고 이렇게 그렇지 않니? 정도로 물어보는 의문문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평서문 뒤쪽에 오는 거야. 평서문 뒤에 이렇게. 평서문이라고 하는 거는 문장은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의문문, 부정문, 평서문. 부정문은 뭔지 알겠죠? 아니다. not이 붙어 있는 거. 의문문은 우리 앞쪽에서 배운 거. 평서문은 마침표로 끝나는 문장을 평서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평서문 뒤에 이렇게 붙여주는 건데 어, 붙이는 방법은 비동사, do동사, 조동사를 붙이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앞쪽이 이렇게 긍정이면 뒤쪽에는 부정으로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you are the tallest in your class. 넌 너네 반에서 가장 크지? Aren't you? 그렇지 않니? 어, 그러니까 비동사가 있으니까 비동사 들어가야 되고 긍정이니까 부정이 들어가야 돼요. 자, Gina likes chocolate. 어, doesn't she? 진아는 초콜릿을 좋아해. 그렇지 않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는 일반 동사니까 비동사가 아니죠? 그러니까 do동사로 받아주고 do동사로 받아주고 일반 동사니까 어, do동사로 받아주고 그 다음 긍정이니까 부정 들어가고 그 다음 doesn't she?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조동사가 있을 때는 조동사, 근데 can't you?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 영화는 흥미진진했어. 그렇지 않니? 그래서 주어에 this나 that이 포함되어 있을 때는 부가의문문에서는 it을 씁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꼭 인칭 대명사가 아니라 부가의문문에 인칭은 빼야 될 것 같죠? 자, 그 다음에 밑에는 부정인데 아까 긍정은 부정으로 간다 그랬어요. 그럼 반대로 평서문 쪽이 부정이면 뒤쪽에는 긍정으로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those bananas aren't fresh. 그 바나나들은 신선하지 않아. Are they? 그렇지 않나? 이런 식으로 물어볼 때 아까 this하고 that은 it으로, 그럼 these하고 those는 어, they로 받아줘야 되겠죠. 자, practice 오 번 어떻게 풀어야 될까? 자, 부가 의문문을 쓰는 거죠. 부가 의문문 앞쪽이 긍정이었으면 부정, 부정이었으면 긍정. 음, 그렇게 바꾸는 거였지, 그지? 간단했어. 음, 비동사는 역시 비동사로, 일반 동사는 do동사로, 어, 조동사는 조동사로. 자, 너는 조, 훌륭한 수영선수는 아니야. 그지 않니? 이렇게 물어봐야지. 근데 앞쪽에 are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부정이고 이쪽인 그럼 긍정을 와야겠죠? 그러니까 are you? 이렇게만 물어보면 되겠네. 어, 나머지도 어, 우리 앞쪽에서 배웠던 거 참조해가지고 작성해 오도록 하세요.